자, 첫 번째 경기 이제 바야돌리드 대 지로나. 자, 일단 바야돌리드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지금 수비수 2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원정팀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포워드 1명, 그리고 미드필더 2명, 그리고 수비수 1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로나 역시 현재 좀 전력 누수가 이제 어느 정도 큰 상황이다. 요 점도 같이 좀 전해드려 봅니다. 자, 일단 뭐 바야돌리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9연패 중으로 지금 흐름이 많이 안 좋고, 그리고 이미 강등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남은 잔여 경기들은 지금 큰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미 뭐 강등이 좀 확정되었다 보니까 이제 남은 경기가 이제 의미가 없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강등이 좀 확정되었다 보니까 팀 내 분위기도 지금 썩 안 좋은 그런 좀 현재 좀 바야돌리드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원정팀 뭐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원정에서는 4달 넘게 지금 승리 없을 정도로 원정 성적이 좀 많이 저조해요. 네. 그리고 지금 여전히 좀 하위권에 좀 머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도 일단 이제 강등권에 있는 좀 팀들과는 이제 승점이 좀 최소 6점 차가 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좀 지로나가 승리를 좀 거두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자력으로 잔류를 좀 확정 짓게 됩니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빠르게 좀 잔류를 좀 확정 지으려면은 이제 이번 경기는 좀 반드시 좀 잡아야 되는 그런 좀 경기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일단 물론 지금 지로나의 그런 원정 경기력이 안 좋고 좀 전력 누수도 꽤 크긴 하지만 그거를 좀 감안해도 뭐 현재 바야돌리드와 좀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지로나가 뭐 전력이나 경기력 면에서는 더 우세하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바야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대팀의 전력 누수가 좀 크다고 해도 그런 약간 이점을 잘 활용할 능력이 좀 안 되기 때문에 여전히 좀 바야돌리드에 대한 그런 좀 기대치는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만큼 확실히 좀 현재 뭐 바야돌리드가 뭐 경기력, 뭐 공수 밸런스, 뭐 조직력 등 굉장히 좀 무너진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 아무리 지금 전력 누수가 크고 그리고 원정 지로나가 상대라고 해도 바야돌리드의 그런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일 거다라는 좀 기대치는 좀 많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오히려 지금 뭐 바야돌리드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많이 좀 불안정하고, 그리고 현재 좀 후방에서의 좀 전력 누수도 어느 정도 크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지금 더더욱 이제 좀 수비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뭐 바야돌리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7경기 연속 지금 멀티 실점 이상을 좀 기록할 정도로 지금 수비 밸런스가 완전히 좀 무너졌기 때문에 오히려 뭐 지로나에 비해서는 이제 실점 위험이 더 큰 상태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지금 원정에서 뭐 지로나의 공격 전개가 그리 좋진 않지만 현재 좀 바야돌리드의 그런 좀 수비를 고려하면은 그 지로나가 이제 원정에서 평소보다 좋은 득점 기회를 더 많이 좀 창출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특히 지금 측면 수비가 굉장히 좀 취약한 건 좀 바야돌리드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측면 전개가 좋은 좀 지로나가 좀 측면 위주로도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면 확실히 좀 원정 지로나 역시 뭐 경기력이나 그런 뭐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다 좀 떨어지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대가 지금 뭐 수비가 완전히 좀 무너진 그런 좀 바야돌리드다 보니까 확실히 좀 어느 정도 좀 기대되는 요소는 더 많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확실히 뭐 이제 원정 지로나가 좀 믿음이 좀 많이 안 가는 그런 좀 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뭐 강등이 좀 확정되었고 뭐 현재 뭐 경기력, 뭐 공수 밸런스 등 이제 좀 많이 무너진 그런 좀 바야돌리드 상대로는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지금 원정에서의 긴 무승행진을 좀 지로나가 끊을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그래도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네, 지로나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지로나 승점 보는 경기. 네, 안 그러면은 네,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지로나 승, 네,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오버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시에다드 대 이제 셀타비고. 자, 우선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이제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번외로 이제 팀 내 이제 핵심 수비수인 이제 수벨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스날로 이제 이적이 좀 확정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번 시즌이 끝나면은 소시에다드에서 이제 좀 소시에다드를 이제 떠나게 되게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이제 소시에다드를 이제 떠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물론 뭐 이제 지금 뭐 현재 이 경기에서는 뭐 전혀 뭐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수벨디아의 좀 이적권에 대해서도 이제 간략히 좀 전달을 드려봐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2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좀 후방에서 좀 전력 누수가 큰 그쪽 셀타비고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우선 이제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5경기 연속 지금 승이 없는 상태로 이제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지금 3경기 연속 무득점 중으로 골 가뭄에도 좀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뭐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거의 매 경기 멀티 득점 이상을 좀 기록할 정도로 득점력이 좀 물이 올랐지만 현재는 지금 공격 사이클이 좀 떨어지면서 득점력 또한 많이 좀 저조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이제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 빨리 일단 뭐 공격을 좀 살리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좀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원정팀 뭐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최근 3경기 기준 이제 2승 1패로 이제 괜찮은 성적을 좀 거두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세비야 상대로 선수 한 명이 좀 퇴장을 당해 이제 수적 열세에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와 더불어 이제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현재 4경기 연속 지금 멀티득점 이상을 좀 기록 중으로 이제 득점력도 이제 물이 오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확실히 좀 최근 좀 공격적인 부분만 봤을 때는 이제 양 팀의 그런 좀 공격에서 좀 차이가 다 좀 차이가 좀 큰 편이다라고도 말씀드려 봅니다. 네.
자, 물론 이제 현재 흐름과 경기력만 놓고 보면은 당연 셀타비고가 더 우세하고, 그리고 이제 득점력에서도 지금 차이가 크기 때문에 셀타비고에 대한 그런 좀 공격에서의 기대치가 더 높다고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이제 셀타비고의 뭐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뭐 공격은 좋지만 그만큼 이제 수비가 많이 좀 불안정하고, 그리고 이제 수비 집중력이 좀 급격히 좀 떨어지면서 무너지는 경우가 좀 생각보다는 많기 때문에 최근 지금 공격이 주춤한 소시에다드라고 해도 지금 뭐 헐거운 좀 셀타비고의 수비를 좀 잘 공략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뭐 소시에다드가 계속해서 무득점 행진을 좀 이어가면서 골 가운데 좀 시달리고 있지만, 현재 지금 셀타비고의 좀 수비 밸런스가 좀 많이 좀 무너진 거를 좀 고려하면은 이번 경기에서는 소시에다드도 어느 정도 좀 공격이 살아날 요소가 좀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소시에다드의 공격이 좀 살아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좀 셀타비고 입장에서 생각보다는 많이 좀 어려운 경기로 좀 흘러갈 수 있다. 요 점도 같이 전해드려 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소시에다드가 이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뭐 셀타비고가 최근 좀 원정에서 뭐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이제 1점 차로 좀 지면서 이제 경쟁력 있는 모습을 이제 원정에서도 지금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원정에서는 뭐 연패 중으로 지금 흐름이 좀 좋지는 못하고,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이제 홈 소시에다드 상대로 이제 셀타비고가 5년 가까이 지금 이긴 적이 없을 정도로 좀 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홈 소시에다드와의 그런 좀 상성적인 면까지 고려했을 때도 이제 셀타비고가 좀 많이 약한 면모를 보였다. 요 점도 같이 좀 전해드려 봐요. 네. 자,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 약간 그래도 지금 셀타비고와 원정에서 또 홈 소시에다드 상대로 이제 이기기는 좀 많이 좀 어려울 것으로 보고, 그렇다고 뭐 이 경기를 소시에다드가 이제 쉽게 이길 만한 경기라고는 보지도 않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정도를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사실 이제 소시에다드가 이제 뭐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역배를 좀 받았었는데, 그때는 이제 소시에다드 프렌승을 좀 생각을 하다가 이제 오늘 아침인가 이제 그때 좀 정배로 바뀌었죠, 소시에다드가. 네. 그렇죠. 그러다가 그런 좀 이제 소시에다드가 좀 정배로 좀 바뀌었다 보니까 요 경기는 차라리 뭐 고배당 자비로 가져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요거는 네, 햄무알 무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네. 본래는 이제 소시에다드가 역배를 받았을 때는 뭐 프렌승으로 가져가려고 했지만 뭐 정배로 좀 바뀐 이상 그거는 이제 무용지물이 됐다 보니까 요거는 네, 고배당 자비로 이제 가져가는 경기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좀 선회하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이건 오바 보도록 할게요. 네. 그죠. 아무래도 어느 정도 이제 소시에다드의 좀 공격이 좀 살아난다는 좀 전제 하에서 이런 좀 결과를 좀 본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흘러가게 된다고 하면은 다득점 양상으로도 이제 흘러갈 요소가 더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비야 대 이제 라스팔마스. 자, 일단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1명, 그리고 지금 수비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라스팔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포워드 2명이 좀 결장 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팀 내 지금 득점 1위 포워드인 이제 파비오 실바가 좀 결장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파비오 실바가 좀 라스팔마스의 그 공격에 있어 이제 큰 영향력을 좀 미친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확실히 좀 라스팔마스의 그런 이제 좀 공격에서 지금 타격이 굉장히 좀 클 수가 있다. 요 점도 같이 전해드려 봅니다. 자, 일단 이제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피멘타 감독이 새로 부임한 이후에도 이제 이긴 경기가 없으며 계속해서 무승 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직전 이제 셀타비고전에서는 셀타비고가 퇴장을 당해 수적 열세에 좀 놓였는데도 불구하고 좀 패배를 하면서 저조한 결과를 이제 좀 만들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근래 뭐 레가네스전부터 이제 공격이 좀 살아나며 이제 나아질 기미를 좀 보였지만 그럼에도 지금 뭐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못하면서 아직까지는 뭐 혈이 좀 안 뚫리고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확실히 이제 뭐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는 좀 세비야가 좀 개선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긴 하지만 결과를 지금 뭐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좀 막힌 느낌이 있는데 약간 물론 이제 남은 리그 잔여 경기가 거의 없긴 하지만 만약에 이제 세비야가 이제 한번 좀 이긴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좀 흐름을 좀 이어갈 가능성도 좀 생각보다 높아 보인다. 요 점도 한번 좀 말씀드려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뭐 세비야 입장에서는 일단 뭐 결과를 좀 만들어야 뭐 어느 정도 좀 혈이 좀 뚫릴 것 같다. 이렇게 한번 전해드려 보고, 자, 그 다음에 좀 원정팀 뭐 라스팔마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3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좀 타고 있고, 그리고 최근 계속되는 패배로 인해 여전히 18위를 좀 유지하면서 강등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라스팔마스 입장에서는 뭐 남은 좀 잔여 경기에서 이제 좀 승리를 좀 거둬야 좀 잔류 가능성이 좀 높아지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이제 이기는 거 외에는 그렇게 지금 크게 좀 의미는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전달을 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승리 외에는 지금 크게 의미가 없는 고조 라스팔마스이기 때문에 이제 초반부터 라인을 좀 올려서 공격적으로 좀 나설 수 있고, 뭐 그러다 보면은 뭐 세비야가 좀 라스팔마스의 수비를 공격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보다 더 좀 수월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라인이 좀 올라간 좀 라스팔마스다 보니까 좀 세비야가 오히려 더 좀 수비를 좀 공략하는 데 좀 수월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라스팔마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 전환이 좀 느리면서 이제 수비 리커버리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좀 세비야가 좀 역습에서도 더 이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뒷공간 허용도 뭐 빈번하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확실히 좀 이제 세비야가 이제 뭐 역습이나 뭐 침투로 좀 통해서 이제 좀 종종 득점 기회를 좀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라스팔마스가 뭐 공격적으로 좀 나선다고 해도 지금 뭐 파비오 실바의 그런 결장 이슈는 굉장히 좀 크다고 보기 때문에 확실히 좀 공격에서의 기대치는 뭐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물론 이제 최근 좀 세비야의 그런 좀 수비가 좀 불안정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확실히 지금 뭐 파비오 실바가 없는 그죠 라스팔마스의 공격은 좀 기대치가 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라스팔마스에 비해서는 이제 세비야가 비교적 좀 안정적인 그런 좀 수비를 좀 보일 수 있다고 이제 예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리고 뭐 약간 뭐 수비뿐만 아니라 뭐 지금 공격 전개 또한 지금 세비야가 더 낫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세비야가 공수 방면에서 더 이제 우세한 모습을 좀 보이면서 좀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하지 않을까도 예상을 해봐요. 네. 그러니까 약간 뭐 충분히 좀 세비야가 그리고 이제 홈에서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자, 확실히 이제 지금 세비야가 이제 새 감독 부임 이후 이제 첫 승리를 좀 장식하기는 가장 좀 적합한 경기라고 좀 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세비야가 좀 좋은 결과를 좀 거둬 반등할 좀 모먼트를 좀 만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피멘타 감독 이제 부임 이후 또 딱 이제 좀 첫 승을 좀 할 만하게 괜찮 적합한 경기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서 저는 요거는 이제 승패 본다고 하면은 세비야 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승패 본다고 하면은 세비야 승 쪽 보는 경기. 네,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세비야 승, 네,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 언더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라리가 3경기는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EFL 챔피언십 경기 썬덜랜드 대 이제 코번트리. 자, 요거는 이제 승격 플레이오프 이제 준결승 2차전 경기입니다. 자, 일단 뭐 썬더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핵심 포워드인 이제 이시도르가 결장 이슈인 상황입니다. 자, 우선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부상을 당한 그 이시도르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이번 경기 좀 출전 가능성은 좀 현저히 좀 낮다고 보고, 그리고 만약에 뭐 출전을 좀 한다고 해도 이제 제 기량을 좀 보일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인다. 요 정도 같이 전해드려 봅니다. 자, 그리고 원정팀 뭐 코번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결장 이슈에 대해서 전달을 드려봤습니다. 자, 우선 이제 1차전 같은 경우에는 코번트리 홈에서 경기가 치러졌고, 그리고 그 경기에서 썬덜랜드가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2대1 승리를 거두며 1점의 리드를 안은 채 이제 2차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1차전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좀 봤을 때 일단 동점인 좀 상황에서 이제 코번트리가 백패스 미스가 나면서 이제 대형 실수를 좀 저질렀고, 결국 그 이제 백패스 미스로 인해 썬덜랜드가 이제 골을 넣으면서 이제 승리를 좀 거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코번트리 입장에서는 백패스 미스, 큰 실수 하나가 이제 좀 승부를 좀 갈랐을 정도로 이제 지난 경기에서의 그런 좀 대형 좀 턴오버가 굉장히 좀 아쉬울 만한 그런 좀 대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네. 자, 그래서 물론 이제 1차전 같은 경우에는 썬더랜드가 그것도 원정에서 이기긴 했지만, 자, 그 경기에서 이제 코번트리 상대로 20%대 점유율밖에 좀 가져가지 못하면서 경기 내용에서는 좀 상당히 많이 좀 밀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썬더랜드가 뭐 두 골을 좀 넣긴 했지만 대체로 뭐 공격 전개도 좀 좋지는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썬더랜드의 그런 경기력에서의 좀 기대치는 좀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당장 뭐 최근까지만 해도 뭐 정규리그 이제 5연패를 좀 기록한 채 이제 플레이오프에 좀 들어온 그런 좀 썬더랜드이기 때문에 뭐 이런 썬더랜드가 뭐 직전 1차전에서 이겼다고 해도 여전히 지금 굉장히 좀 불안정한 부분이 좀 많은 그런 좀 상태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게다가 지금 현재 뭐 썬더랜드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3연패 중인데 이어 지금 3경기 연속 홈에서 무득점 중으로 골 가뭄에 시달리고 있을 정도로 지금 홈에서의 좀 페이스도 이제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약간 좀 홈에서의 그런 지금 경쟁력도 많이 좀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뭐 썬더랜드 상대로는 저는 뭐 코번트리가 더 나은 경기로 좀 보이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다고 보기 때문에 썬더랜드가 이제 승격 플레이오프 결승전에 진출하기는 좀 생각보다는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썬더랜드가 지금 뭐 1점의 리드를 좀 안고 있지만 결승전에 좀 진출하기는 좀 생각보다는 많이 좀 다산다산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본다고 하면은 코번트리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네, 분석해 봤을 때는 네, 코번트리 프렌스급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일단 썬덜랜드의 그런 공격 전개가 안 좋고, 그리고 홈에서는 지금 3경기 연속 무득점 중으로 골 가뭄에도 시달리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여전히 좀 득점력에서의 그 기대치는 좀 떨어지고, 그리고 코번트리 역시 좀 홈에 비해 좀 원정에서는 공격 전개나 좀 득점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요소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건 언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코번트리 프렌승, 네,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